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하트하트 사랑합니다, 여러분. 힘드시죠? 예, 카카오 네이버 날아가는데 삼성전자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힘드시죠? 예, 그러신 분들 댓글에도 많이 보입니다. 아이고, 저거 살 걸 이러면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웬만하면은 저만 알고 그냥 그래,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향후에는 이렇게 되겠네 하고 저만 알고 있는 거 여러분들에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카카오와 삼성전자의 상관관계 어떻게 되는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예, 삼성전자 힘드신 부분이 있는데 아마 요 영상, 제 오늘 요 영상을 보시면서 그나마 많이 위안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어떤 분한테는 아주 쇼크, 충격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요것은 어디까지나 요렇게 갈 수도 있다는 추측이지 요게 100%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예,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기에는 이것보다 더 좋은 영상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먼저 요 그림 한번 보시죠. 삼성전자. 예, 제가 친절하게 1번, 2번 숫자까지 매겼죠. 자, 삼성전자 1번. 요 시기가 어느 시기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예, 바로 코로나 터지고 난 다음에 삼성전자가 11월 달까지 쭉 뻗었습니다. 계속 그냥, 물론 정말 미세하게 상승은 했죠. 그렇지만 계속 횡보했습니다. 이때, 자, 카카오 삼성전자 1번과 카카오 1번 어떻습니까? 카카오는 그냥 막 바로 그냥 날아갔죠. 날아갔어. 그냥 쫙쫙쫙 날아갔습니다. 그냥 어디가 끝인지 모르게 그냥 쭉쭉 쭉쭉 날아갔죠. 계속 날아갔습니다. 저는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지루해 하시고 힘들어 하셨어요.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삼성전자를 함께 위로 땡기기가 힘든 게 두 가지 이유입니다. 두 가지 이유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1번이라는 기간이 길게 올 수 있었던 거, 삼성전자가 1번의 기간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는 폭락할 때 개인 투자자분들이 삼성전자를 너무 많이 매수를 하셨어요. 이 똑똑한 분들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너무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바람에 길게 끌면서 다른 종목을 위로 당겨 버렸죠. 그래서 이제 막 중리산이 뭐 그냥 뭐 한강 가니 뭐 어쩌고 막 이렇게 됐었는데 또 그런 것도 있고, 이게 만약에 삼성전자나 카카오 네이버 막 다 같이 가버리면 지수가 어떻게 되냐면 코스피가 그냥 날아가 버리죠. 폭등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순환매를 두면서 적당하게 이렇게 관리를 해가면서 올랐죠. 그렇게 해서 그 지루지루한 1번 구간을 참다 참다 거의 이제 막 나 진짜 더 이상 나 삼성전자 나 못 참겠어. 나 진짜 카카오로 갈 거야. 나 정말 카카오로 가고 싶어. 나 진짜 삼성전자 오르기만 하면 나 진짜 카카오 간다. 막 이러다가 이제 삼성전자가 실제로 올랐죠. 2번. 요 2번 상승 구간의 초입 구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 다 막 다 팔았어요. 에이, 나 다시는 삼성전자 내가 사나 봐라 이러면서 뭐 똑같은 상황이, 예, 지금하고 비슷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 이 상황이 2번에서 연출이 됐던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2번 초창기 때 다 어디로 갔냐면 막 카카오, 나는 진짜 카카오와 영원히 살 거야. 난 진짜 카카오가 최고야 하면서 카카오로 우욱 갔죠. 자, 카카오 2번 구간이 어떻게 됩니까? 예, 그 딱 가고 나니까 카카오는 이제 옆으로 쭉 횡보합니다. 근데 말이 횡보지 또 우리 급하신 분들, 예, 삶이 급하신 분들은 물론 3개월, 4개월을 장기 투자라고 생각하시는 이 급하신 분들은 또 카카오가 몇 개월 또 누웠죠. 예, 카카오가로 이사 가고 나니까 삼성전자 2번 구간이 옵니다. 삼성전자 2번 구간이 어떻게 삼성전자도 급하게 상승해요. 이거는 무슨 뭐 살 기회도 안 줘. 그냥 막 쫙쫙 가는 거야. 그냥 자고 일어나면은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이제 카카오로 또 갔는데 카카오는 또 손실 구간에 접어들고 삼성전자는 날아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번 장은 여러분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예, 카카오가 쉴 때 삼성전자는 또 날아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쉬면 카카오가 날아가고 이렇게 순환매로 지금 장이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3번. 자, 3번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3번인데요. 자, 지금 삼성전자는 지루하게 옆으로 가고 있죠. 예, 삼성전자는 지루하게 옆으로 가고 있는데, 자, 카카오 한번 볼까요? 카카오, 예, 위로 쭉쭉 뻗어가고 있습니다. 쭉쭉 뻗어가고 있는데 삼성전자 쭉쭉, 예, 횡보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코스피가 막 신고가 나오고 최근에 뭐 이런 이유가 카카오 한번 보십시오. 카카오가 이렇게 쭉쭉 뻗어가고 있고 삼성전자가 빠지진 않는 상태에서 약간 빠지긴 하지만 어쨌든 계속 횡보하고 있는 상태에서 카카오 같은 종목들이 쭉쭉 위로 뻗으니까 코스피가 신고가가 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코스피 상단을 3700까지 보고 있는데, 자, 코스피가 가려면, 코스피가 정말 신고가를 내고 계속 쭉쭉 뻗어가려면 결국은 뭐냐? 삼성전자가 가져야지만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이미 날개를 달고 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 네이버만으로 새로운 신고가를 내면서 쭉쭉 갈 수 있다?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카카오가 이격이 너무 벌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 전에 보여드렸던 2번 구간, 삼성전자가 2번 구간이 올 때 카카오 2번 구간, 카카오는 어떻습니까? 예, 옆으로 횡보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1번, 2번 구간과 똑같이 그렇게 반복되는 구간이 3번, 다음 4번 구간, 4번 구간은 뭐 아직 온 건 아니지만 4번 구간이 삼성전자가 랠리를 펼치고 카카오가 횡보를 할 수도 있다. 왜냐? 카카오는 지금 이격이 너무 벌어지고 약간의 지금 기간 조정이 제가 봤을 때 필요한 시점입니다. 막 지금 카카오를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 주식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고 아니면은 좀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조금 더 깨져 봐야 됩니다. 예, 조금 더 이게 좀 통수를 맞고 해야지, 아, 이건 거구나 보는 거지. 제가 여러분들 제가 이 말씀을 드릴게요. 아니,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 지겹죠? 예, 지겨운데 그러면은 카카오 갔다가 뭐 삼성 왔다가 다 맞추실 수 있으면 가능해요. 카카오 고점 알고 삼성전자 저점 알고 다 맞추실 수 있으면 어느 종목이든 해도 돼요. 그런데 우리가 모르지 않습니까? 카카오가 고점이 어딘지, 삼성전자가 저점이 어딘지 고점이 어딘지. 근데 삼성전자가 계속 우상향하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 장기 투자 뭐 오래 한 것도 아니에요. 한 1년 반 정도 투자하니까 수익률이 이렇게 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힘든 구간, 그 몇 개월, 몇 년을 참고 인내하고 가야지만이 수익을 버는 거지. 아, 쟤네는 날아가니까 난 절로 가야지. 저기는 저렇게 되니까 난 절로 가야지. 그렇게 투자하시다 보면 수익이 안 납니다, 여러분. 진득하게. 만약에 카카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고점을 예단하지 마시고 꼭 또 그렇다 해서 팔으라는 건 아닙니다. 카카오 같이 좋은 종목 또 보유하고 계시면 그냥 가지고 가세요. 카카오도 좋은 종목이니까. 저도 카카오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 해서 삼성전자하고 비교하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저도 일부 가지고 있어요. ETF도 가지고 있고 삼성전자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좋은 종목을 그냥 쭉 가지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고점을 예단하지 말고. 그러나 팔고 간다, 그거는 안 맞다는 거예요. 그거는 지금 어차피 지금 카카오는 완전 100% 내수주죠. 예, 내수주입니다. 여러분 이걸 보셔야 돼요. 지금 위안화가 강세가 되니까 당연히 원화가 강세가 될 수밖에 없죠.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제조를 중국을 많이 따라가고 있는 부분이 많으니까. 자, 그러면 달러가 약세가 될 수밖에 없죠. 달러가 약세가 된다는 건 외국인들이 귀환할 수밖에 없다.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사면 뭐 합니까? 예, 당연히 우량주 삼성전자 먼저 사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주식은 성장주이기 이전에 일단 실적주죠. 실적주는 뭡니까? 예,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뭐 GDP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물가 상승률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게 좋아지면 올라가면 같이 업황이 좋아지면 사람들이 소비를 하면 같이 좋아집니다. 지금 백신 접종이라든지 이런 게 가속화되기 때문에 이제 소비가 막 살아나면 삼성전자 같은 실적주는 같이 따라가서 어느 정도까지 상승 랠리를 펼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선물 옵션 만기일 이제 끝났지 않습니까? 네, 선물 옵션 만기일 별 그거 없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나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다. 예, 인플레이션 우려도 상당 부분 해소가 됐다. 예, 오늘 내 마녀의 날이 끝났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지금 우호적으로 바뀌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카오하고 오늘 삼성전자 비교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예, 지금부터 이 구간에는 막 옆으로 옆 동네로 이사 가거나 기웃기웃거리는 그런 시점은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